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이 폴드는 가장 케이스를 끼우기 싫은 기종이지만 또 가격을 생각하면 케이스를 끼울 수밖에 없는 참 복잡한 마음이 들게 하는 핸드폰인데요. 결국 이번에도 케이스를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은 폴드식스의 케이스를 찾기 위한 여정을 함께 할 생각인데요. 쿠팡에서 이거 한번 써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케이스 일곱 개를 구매해서 각 케이스의 특징들을 살펴보고 그 중에서 저는 어떤 케이스를 선택했는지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네이비 블루 색상을 구매해봤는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밴드 그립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밴드는 안쪽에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되어 있어서 따로 길이를 조절할 수는 없었고요. 케이스의 두께는 약 이 밀리미터, 무게는 사십일 그램으로 측정됐습니다. 전면부를 고정하는 양면 테이프는 이렇게 길게 하나와 위아래에도 작은 테이프가 각각 한 개씩 있었고요. 추가 양면 테이프도 두 개 더 들어있었습니다. 장착을 해보면 이런 형태인데요. C타입 포트 부분과 측면 버튼 부분은 완전히 개방된 형태로 되어 있어서 버튼 조작이나 지문인식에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카메라 높이까지 케이스가 올라와 있고요. 바닥에 내려놓으면 그립 부분 때문에 카메라가 바닥에 닿지 않게 보호가 되는 구조입니다. 무선 충전이 되긴 하는데요. 발열 문제가 발생하거나 충전기에 따라서는 충전 자체가 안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가능하다면 이렇게 그립 부분을 충전기 뒤로 넘겨서 충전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힌지 부분이 완전히 개방돼 있어서 힌지 보호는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립에 손을 넣으면 적당한 장력으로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었고요. 손가락 일부를 넣는 것만으로도 안정적인 그립에 도움이 됐습니다. 이 케이스는 전면부 디자인에도 신경을 썼는데요. 다른 케이스들처럼 디스플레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프레임이 솟아있는 형태이긴 하지만 오른쪽 가운데 부분과 아래쪽에 이렇게 높이를 낮춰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one hand operation이나 제스처 기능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이 부분 덕분에 제스처 기능을 방해받지 않고 쓸 수 있었습니다. 제스처 기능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구매한 케이스 중에서 가장 저렴한 케이스입니다. 젤리 케이스로 보이는데요. 안쪽에 기다란 고정 테이프가 보이고요. 케이스 두 조각을 금속 부품으로 연결해 놓은 형태입니다. 이 고정 부품은 쉽게 떨어지지는 않았지만 견고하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두께는 이 밀리미터가 조금 넘고요. 무게는 삼십구 그램입니다. 케이스 재질이 말랑거리기 때문에 케이스를 씌우면 전면부가 너무 낭창거리더라고요. 양면 테이프를 붙인다 해도 이게 버텨낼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드는 정도고요. 금속 부품이 있더라도 전면 케이스를 고정하는 데는 역부족이었으니까요. 따로 양면 테이프를 구해서 네 면 모두 고정해 놓지 않는다면 사용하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충격을 대비한 내 모서리 부분을 볼 수 있고요. 측면 버튼 부분이 너무 좁아서 지문을 인식하는 데에도 다소 불편했습니다. 이 케이스는 슬림핏으로 나온 투명 케이스입니다. 살짝 구부러지는 피씨 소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일 밀리미터 두께라고 광고하고 있지만 두께를 재보니까 이 밀리미터였고요. 무게는 삼십 그램으로 가벼웠습니다. 살짝 도트무늬가 보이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 케이스는 깔끔하고 가볍게 폴드 본래의 디자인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카메라 높이까지 케이스가 보호해주면서 아랫부분에는 돌기가 솟아있기 때문에 바닥에 뒀을 때 덜렁거리지 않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단 C타입 포트와 측면 버튼부는 완전히 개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케이스도 이 부분을 한 단 낮춰서 디자인했기 때문에 지문인식이나 버튼 조작을 최대한 순정에 가깝도록 한 것이 이 케이스의 장점이었습니다. 다만 전면부의 힌지 쪽은 양면 테이프 같은 고정수단이 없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 보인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으로 폴드를 완벽히 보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구매해봤는데요. 힌지가 보호될 뿐만 아니라 전면 보호 필름도 케이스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제품 페이지에서는 전면 강화 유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딱딱한 강화 유리 재질은 아니었고요. 앞면과 뒷면 모두 잘 구부러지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힌지를 고정하는 부분이 아주 튼튼해 보이지는 않았는데요. 무게나 부피를 생각해본다면 어쩔 수 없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두께는 이 밀리미터, 무게는 사십육 그램이었고요. 케이스를 씌우면 폴드의 모든 부분이 보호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 부분도 렌즈만 노출이 되고 테두리까지 전부 보호되는 형태였고요. 모서리 부분은 더 두껍게 만들어져 있는 것도 알 수 있죠. 지문인식 부분도 손가락이 충분히 닿을 수 있도록 전면부 케이스까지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도 오른쪽과 아래쪽에 제스처 사용을 위해 단차를 낮춘 부분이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힌지 부분이 보호되고 있다는 점과 전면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필름까지 있기 때문에 일체감 있게 폴드의 모든 부분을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구조상 완전히 펼치면 커버 디스플레이의 일부를 가릴 수 있고요. 바닥에 똑바로 놓을 수 없다는 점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폴드의 모든 부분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제품의 강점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두툼하고 rugged하게 폴드를 보호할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힌지 부분이 이렇게 탄력 있게 돌아오는 스타일이고요. 전면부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고정하는 타입입니다. 삼 밀리미터가 조금 넘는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는 육십구 그램으로 무거운 편입니다. 케이스를 장착해보면 일체감과 완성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부피도 그만큼 커지는 느낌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힌지를 보호하는 부분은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역시 구조적으로 완전히 펼쳤을 때는 커버 디스플레이의 일부를 가리거나 바닥에 똑바로 놓을 수는 없는 형태였습니다. 후면 부분의 높이를 일정하게 맞춘 덕분에 테이블에 올려놓아도 흔들림이나 기울어짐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습니다. 케이스가 두툼하지만 무선 충전도 가능했고요. 다만 측면 버튼이 너무 깊게 들어가 있어서 지문인식이나 버튼을 누르는 것 자체가 좀 불편했고요. 디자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 케이스 선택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어 보였습니다. 이 케이스 역시 폴드의 모든 부분을 보호한다는 컨셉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특이하게 힌지가 이어지는 부분에 가죽 재질을 사용했고요. 안쪽에는 탄력 있는 밴드를 사용한 모습입니다. 힌지 보호 부분과 전면 커버가 자석으로 붙는 방식으로 고정이 되고요. 전면에는 꽤 단단해 보이는 강화유리 풀 커버가 달려 있습니다. 후면부는 카메라 렌즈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보호되고 있고요. 킥스탠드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께는 이 점 이 밀리미터대, 무게는 오십칠 그램입니다. 장착했을 때 일체감이 좋았고요. 전면 강화유리의 품질도 괜찮았습니다.
특히 전면부 테두리가 낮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제스처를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측면부 지문인식이나 버튼 사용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힌지 보호 파트도 자석 덕분에 안정적으로 작동했습니다. 구조상 완전히 펼쳤을 때 커버 디스플레이의 일부를 가리거나 바닥에 똑바로 놓을 수 없다는 점은 마찬가지였고요. 이 케이스가 가진 또 다른 강점은 후면부 거치대인데요. 킥스탠드 덕분에 커버 디스플레이로 영상을 볼 때 두 가지 각도로 사용이 가능했고요. 펼친 상태에서도 역시 두 가지 각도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폴드의 활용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다만 킥스탠드 부분이 아주 견고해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는 폴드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스탠드 기능까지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힌지를 좀 더 슬림한 방법으로 보호할 수 있는 케이스를 찾다가 구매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에 티피유 재질의 밴드가 달려있는데요. 이렇게 레일 형태로 작동하게 됩니다. 전후면 모두 특별한 디자인 없이 깔끔한 형태를 하고 있고요. 두께는 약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얇고 무게도 삼십팔 그램으로 가벼운 편입니다. 장착했을 때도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힌지가 보호되면서도 투박하지 않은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펼쳤을 때에도 힌지 보호 부분이 완전히 안쪽으로 숨기 때문에 커버 화면을 가리지 않고요. 테이블 위에도 정상적으로 올려놓을 수 있다는 점이 다른 힌지 보호 케이스와 차별되는 점이었습니다. 측면 버튼 부위는 넓게 개방되어 있어서 사용에 불편함을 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케이스를 손에 쥐었을 때 힌지 보호 밴드와 프레임이 눌리면서 커버 화면의 일부를 가리게 되고요. 힌지의 양 끝부분까지는 보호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일곱 가지의 케이스를 사용해보고 나서 제 취향대로 선택을 한다면 저는 폰케이노 마그네틱 힌지 보호 풀커버 케이스와 ISEE아이시 케이스를 선택하겠습니다. 폰케이노 제품은 커버 디스플레이와 힌지, 카메라 부분까지 완벽하게 폴드를 보호한다는 점과 커버 디스플레이의 테두리 부분이 낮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제스처를 사용하는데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없다는 점, 그리고 스탠드 기능으로 거치가 가능하다는 점이 선택의 이유였고요. ISEE아이시 케이스는 다소 크고 무거울 수 있는 폴드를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게 해주고요. 커버 디스플레이 프레임 중에 낮게 디자인된 부분이 있어서 제스처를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이 선택의 이유였습니다. 제가 선택한 두 개의 케이스가 객관적으로 가장 좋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제 취향에 가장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간만 사용해보고 한 선택이기 때문에 내구성을 정확히 평가할 수는 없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좋은 케이스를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더 좋은 케이스에 대한 정보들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비노트였습니다.